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뭐 순서대로 딱따구리, 봉산에 사는 딱따구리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딱따구리를 비롯한 사실 숲생명들을 못 살게 하는 은평구청 그리고 산림청, 서울시와 연결되는 그런 숲파괴 사업들 세 가지를 주요하게 대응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봉산은 여기 노란 색깔로 표시된 게 봉산이에요. 보시면 이제 은평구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그래서 봉산이 있고 앵봉산, 북한산, 백련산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되게 아늑한 곳이 은평구인데, 보시면 남산이 이 정도만 해요. 그래서 봉산이 좀 유명하진 않아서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큰 산이고, 이렇게 양쪽으로 계속 개발해서 산이 홀쭉해졌지만 사실은 되게 큰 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산자락에 살고 있고요. 그래서 봉산에 사는 딱따구리는 현재 한국에 사는 여섯 종 중에서 다섯 종의 딱따구리가 살고 있는데요. 쇠딱따구리, 아물쇠딱따구리, 오색딱따구리, 큰오색딱따구리, 청딱따구리가 살고 있고, 어, 제가 이십삼 년도에 어떤 블로그에 올린 글을 봤는데 그분이 까막딱따구리 사진을 올리셨더라고요. 북한산에. 그래서 북한산에는 까막딱따구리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봉산에도 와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따구리의 모습이고, 지금 이게 안에 아이가 있어요. 아기가 있어서 이제 육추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작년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소를 했을 때의 사진이고, 위에 덩치는 거의 똑같은데 <laughs> 위에 있는, 어, 새가 이제 아이고 이제 먹이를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떠나면 또 여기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아물새 딱따구리인데요. 아물새 딱따구리도 마찬가지로 이소를 해서 먹이를 받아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좀 궁금해서 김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이게 홀 나무가 되게 고사목이 얇은데 둥지를 꽤, 아, 구멍을 꽤 크게 뚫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혼자서 좀 혼자 자려고 만든 둥지인지 이게 뭔가 곤충을 잡아먹으려고 팠다기엔 너무 커서 네, 요런 게 하나 이따가 <laughs> 질문을 하고 싶었고, 큰 오색 딱따구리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소한 해서 아빠를 따라다니면서 아빠가 뭐 하나, 어떻게 하나 참 보면서 이렇게 잘 봐 이러면서 약간 이제 시범을 보이는, 이쪽이 이제 아빠고 이쪽이 아이인데요. 이렇게 또 여기는 여기가 이제 아이고 여기가 아빠고 해서 먹이를 또 물어다 주고 이런 모습입니다. 작년 기록들이에요. 이소한 것들은, 이소한 사진들은. 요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춤추는 거를 하나 찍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이십사 년 작년 삼월 기록인데 한 이 분짜리인데 일 분만 짧게 보여드리면, 네.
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laughs> 소리는 연결이 안 되긴 했는데 이게 맨 처음에 둘이서 이렇게 저기, 저기 한 명 있고 여기 한 명 있거든요. 그래서 춤을 추고 있길래 뭐지? 하고 봤는데 둘 다 여성 암컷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춤을 추 이렇게, 이렇게 멈춰요. 이렇게 멈춰서 또 막 눈치, 서로를 눈치를 보다가 그리고 또 춤을 추고. <laughs> 저, 저 때는 제가 이제 딱 따구리라고 썼는데 지금은 딱 다구리라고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계속 춤을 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검색을 해봤어요. 했더니 해외에는 이런 영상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이제 뭐 댄스 배틀이라고 <laughs> 하는데 이제 춤춰서 영역을 이제 영역 싸움을 하는 네, 요런, <laughs> 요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떡하죠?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딱딱 봉산이 이렇게 위아래로 긴데 위쪽에 좀 고양시 쪽에 깊, 음, 이제 은평구가 건드리지 않, 않은 고양시 쪽 숲이 있어요. 그곳에 좀 참나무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곳에서 찍은 사진인데 원래 큰 홍닭이 먼저 여기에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청닭이 와가지고 쫓아내고, 그러니까 청, 청닭이 이겼어요. 청, 청, 쫓아내고 이제 자기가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종종 같이 붙어있는 다른 이제 딱따구리들이 붙어서 서로 나무 자리 싸움하는 걸 보는데 새딱이랑 아물딱이 싸우면 대체로 아물딱이 이기고 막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아무짝이 남지 양이다.
그 이거는 저희 며칠 전에 찍은 사진, 며칠 전에 발견한 둥지예요. 그래서 올해 사월 구일 날 둥지를 파고 있는 이제 청딱따구리를 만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이게 어, 몇, 며칠 전에 이십삼 일에 찍은 사진인데 지금 여기 거의 몸이 다 들어가서 꼬리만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둥지를 어, 짓고는 있는데 보시면 이때는 이제 참, 침, 이제 나뭇잎이 작잖아요. 근데 며칠 만에 이렇게 나뭇잎이 커져가지고 아마 육추하는 걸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따구리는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 딱따구리 둥지에 사는 다른 이제 동물들, 청서라고 하더라고요. 청서도 있고 동고비도 있고, 그리고 이 벌, 벌집, 예, 벌집, 아까 김성원 선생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벌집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딱따구리를 못 살게 하는 은평구의 숲파괴 사업들을 말씀드릴 건데 시간이 매우 없네요. 네. 첫 번째로는 편백나무 힐링숲 조성 사업이에요. 저기 지금 보이시는 게 위성 사진인데 원래 저기가 다 숲이었는데 지금 편백나무를 심은 곳이 저렇게 위성으로 보이는 거거든요. 맨 땅이 다 보일 정도로 저렇게 보이고 이제 몇 년 지나서 이런 식으로 위성사진이 바뀌었는데, 이제 이거는 구청 자료를 기반으로 저희가 조성을 얼마나 이제 숲파괴를 얼마나 했는지를 좀 그려봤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사업을 시작했고 일 년에 약 일 헥타르 정도씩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이렇게 해가지고 베고 있었는데, 이때 당시에는 제가 신사동에 안 살아서 몰랐어요. 제 집이 여기, 여기거든요, 요쯤에. 근데 이제 이십삼 년에 저기 다른 이제 단원분이 저 톡 소리를 듣고 산에 올라가 봤더니 저기가 이제 저렇게 베어져 있었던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숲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새도 몰랐던 시절인데 가서 봤는데 현수막이 숲 가꾸기 사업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숲 가꾸기 사업이라고 돼 있는데 왜 이렇게 다 저 이쪽 사면이 다 베어진 거거든요. 영 점 구 헥타르 정도. 그래서 이게 숲 가꾸기 사업인가? 라는 좀 의문이 들어서 그때부터 대응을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 어, 이렇게 그 당시에 영 점 구 헥타르 베어진 데를 지역의 이제 시민단체 나무 조사, 나무 전문가분이랑 같이 조사를 했어요. 생태보전 시민 모임이랑 같이 조사를 했는데, 어, 좀 열 살 미만의 나무는 안 센 건데도 불구하고 삼백육 그루의 나무가 이렇게 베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사해서 대응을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거기서 제가 이제 처음으로 청딱따구리를 봤어요. 저, 제가 그때 청딱따구리를 몰랐었던 때거든요. 근데 연두빛에 이제 날개를 가진 새가 있길래 저게 무슨 새야 하고 찾아봤는데 나중에 청딱따구리인 걸 알게 됐고, 이렇게, 그렇게 저는 이제 탐조를 <laughs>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새들의 집을, 집을 지키는 것이 숲을 지키는 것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십삼 년에 나무들을 다 베어내고 한 오 년생 정도의 편백을 다 꽂아놨거든요. 일 미터 간격으로. 근데 그게 지금 되게 많이 죽었어요. 아주 많이 죽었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상단부가 그냥 잘려나간 거고, 여기는 이제 죽어서 지주대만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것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긴 이제 잘린 나무들에서 맹아가 계속 계속 솟아나와요. 지금 사, 이 년, 이 년째 주기적으로 한 번씩 예초기를 돌려서 이제 어린 나무들을 다 베어내거든요. 편백 빼고는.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참나무랑 아카시나무가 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냅두면은 금방 다시, 어, 활엽수림으로 도, 되돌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구청에서는 계속 계속 이제 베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긴 좀 심각한 곳인데, <laughs> 네, 제가 다른, 다른 얘기를 해, 못, 못, 못 할 것 같긴 한데, 네. 이게 지금 꽃잔디밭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꽃잔디밭이 영 점 사 헥타르가 있어요. 근데 여기를 원래 편백을 조성을 하려고 했었는데 편백을 심으려고 숲을 다 베어낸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심으려고 보-, 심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구청에서 말을 이랬다 저랬다 해요. 어쩔 때는 심었는데 못, 못 살아서 활착을 못해서 뽑아내고 꽃잔디를 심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심으려고 보니까 땅이 척박해서 꽃잔디를 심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쨌든 간에 편백을 심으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봉산이 꽤 그 돌이 많거든요. 그, 그저 저 꽃잔디 있는 데가 밟으면 부스러져요. 그런 지금 좀 갈수록 척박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저기 보시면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그루터기를 세어봤는데 한 사십 살 정도 된 참나무로 보이거든요. 저 그루터기가 저렇게 잘 살아있던 곳을 다 베어내고 꽃동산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되게 보면 기이하거든요. 숲속 한가운데에 꽃동산이 있어서. 근데 사-, 시민분들은 또 좋다고 <laughs> 사진을 찍으시긴 하는데, 이게 사월에 하-, 약 한 달 정도 꽃이 피어 있거든요. 그때 포토존으로 활용하려고 숲을 이렇게 망가뜨려 놓은 현장이고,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지금 나무가 여기 골짜기에 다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편백을 조성하려고 베어낸 나무들을 저기다 막 다 쌓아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대발, 곤충 대발생이 일어났을 수도 있겠다고 추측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원래는 다 빽빽하게 꽃잔디를 심어놨어야 되는데 여기 다 죽은 거예요. 이렇게 죽어서 땅이 드러나고 그 경사가 좀 심해서 비 오면 흙이 쓸려 내려가면서 지금 흙 속에 있는 이제 돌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갈수록 좀 심각해지고 있고, 작년에는 이제 여름 내내 물을 줬어요. 올해도 아마 꽃잔디 보식을 하고 물을 줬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제 한여름에도 계속 물을 주고 있는, 물을 주지 않으면 죽는다고 공원녹지과 그 노동자분이 말씀하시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매해 좀 한 이, 삼천만 원 정도의 예산을 들여가면서 꽃잔디를 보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있고, 그리고 그 꽃잔디 바로 옆쪽에 이제 남사면인데요. 그 남사면이라 햇빛이 매우 잘 들고 경사가 좀 급한 곳에 편백을 다 심어놨는데 지금 거의 다 죽었어요. 거의 다 죽어서 땅이 막 다 드러나고 있는데, 저희가 이걸 문제 제기를 계속 했었고, 그런데도 뭐 구청은 뭐 편백 활착률이 구십오 퍼센트다고 홍보 뭐 판넬까지 만들어서 걸어놨지만 막상 가보면 너무 많이 죽어있고, 이것도 얼마 전에 잘린 편백 이제 그루터기만 남은 사진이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활엽수를 심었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다시 가본 건데, 음, 편백이 못 산다는 걸 인정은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드러내진 않고 몰래 조용히 활엽수를 조금 심어놓은 모습입니다. <laughs> 근데 사실 이렇게 심어놓지 않아도 여기서 다 원래 있던 맹아들이 다 이게 십 년이 지났는데도 맹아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맹아가 올라오는데 이것도 매해 잘라내는데, 여기는 이제 이천십사 년에 숲을 베어냈기 때문에 이게 맹아가 굉장히 이제 그루터기가 잘린 지 오래된 건데도 이렇게 살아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두면 된다는 게 이제 현장을 계속 다니면서 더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사업인데요.
네, 봉산 무장애 숲길 조성 사업이고 데크길을 만드는 사업이에요. 이게 저희가 계속 지역의 시민단체에다 공동대응을 요청했는데 이게 무장애라는 키워드가 들어가서 쉽게 이제 같이 하기 조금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저희도 할 수 있는 만큼 하려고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이쪽이 북쪽이고 저쪽이 남쪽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몇 회에 걸쳐서 사업을 진행하는데, 뭐 이제 무장애 숲길이라고 보통 얘기하면 숲의 정상까지는 가진 않고 둘레길처럼 만들거든요. 완만한 곳에. 근데 이제 봉산은 정상부를 횡단하는, 이제 정상부 능선을 횡단하는 무장애 숲길을 만들어요. 그게 저희, 저의 추측으로는 어, 사유지를 피해서 <laughs> 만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인데, 이 갈색이 사유지거든요. 갈색은 사유지고, 네, 요게 이제 시국유지인데 사유지를 못 만드니까 이제 뭔가 통과해서 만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지금 사 단계까지 진행을 했고 오 단계를 구, 오 단계랑 육 단계를 좀 일부 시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좀 문제적인 곳은 육 단계 사업 구간에 보시면 여기가 생태경관 보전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네, 팥배나무 군락지여서 이제 서울시에서 생태경관 보전 지역으로 지정한 곳인데, 저기를 관통을 어떻게든 하면서 시행을 하려고 구청에서는 좀 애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의 문제점은 뭐 그냥 너무 간단하게 알 수 있는 게, 그 무리하게 노선을 정상부로까지 올리려면 봉산이 생각보다 급경사가 많아서 지그재그로 노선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한쪽 사면을 완전하게 파괴를 해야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쪽은 수국사 쪽인데, 구산동의 수국사 쪽인데 산사태 방지하는 시설물까지 이제 설치를 해놨어요. 사방공사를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저기 위에 막상 올라가 보면 굉장히 아찔하게 높거든요. 그래서 이걸 무리하게 했다는 걸 너무 알 수 있고, 본인들도 구청 측에서도 산사태 위험이 있다는 것조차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만 만드는 게 아니고 전망 데크를 곳곳에 되게 많이 만들어요. 근데 전망 데크를 만들면서 여기 삼 미터 정도의 이제 숲을 더 파괴해서 싹 밀어냈더라고요, 나무를. 그래서 이런 상황도 있고, 또 이제 데크 주변에다가 편백나무랑 <laughs> 네, 편백나무랑 관목 같은 거를 추가로 조경을 하는데, 이 편백나무 역시 건강하지 못하고 거의 다 죽은 상황입니다. 네, 거의 다 죽어요, 편백이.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어놓은 나무를 군데군데 더미로 쌓아놓고 나서 비오톱을 조성했다고 홍보를 하기도 하고, 되게 끔찍하게도 네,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사실 정상부로 올라가면 편백숲 근처에 능선이거든요. 여긴 굉장히 평탄해서 보시면 데크길이랑 또 거의 평탄하게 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는 조성하지 않고 이쪽 길로 가게 하거나 할 수 있는데, 여기도 이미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이만큼을 숲을 더 파괴해서 등산로를 이만큼이나 만들고, 뭐 그런 문제점들, 그 사실은 안 해도 되는 곳에까지 굳이 하는 그래서 예산 낭비하고 숲도 파괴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숲을 조성하, 아, 그러니까 숲길을 조성하고 나서는 보기 힘든 일인데, 이제 제, 제가 서 있잖아요. 이제 일 미터 정도의 땅을 이렇게 파가지고 그 자재를 나르기 위한 임도로 사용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생태경관 보존지역을 추가로 훼손 이미 조금 했고요. <laughs> 네. 몰래 했다가 혼나, 그 시청에서 혼나고 그래도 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 네. 그리고 좀 무장애라는 이름이 무색하게도 턱이 있어서 못 들어가는 곳이 있거나 휠체어가 이렇게 쉼터에는 휠체어 자리도 하나 없는, 그리고 휠, 앉아서는 이 높은 안내판을 쳐다볼 수 없는 그런 무장애라고 부르기 어려운 이제 봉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꼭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삼 분이 남았, 이 분이 남았네요. <laughs> 네. 그다음에 요즘에 좀 대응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게 대발생 곤충 방제 사업으로 끈끈이 롤트랩을 시행하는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에 대벌레가 대발생한 다음에 봉산이랑, 아, 은평구랑 산림청에서 드론으로 방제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좀 문제 제기가 이어지자 이제 끈끈이 롤트랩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 이게 그 능선부, 그러니까 등산로 양편으로만 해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보기에는 그렇게 효과가 없고 그냥 좀 보여주기 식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의 문제점은 저희가 현장을 가서 보다 보니까 여기에 곤충들이 붙어 있으면 새들이 여기 접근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 붙어 있는 곤충을 먹으려고 접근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동고비가 접근하는 모습, 박새가 접근하는 모습이 있고, 근데 그런 것 때문인지 이렇게 새들이 피해를 입고, 이게 어, 자, 어, 말하자면 옛날에 쥐 끈끈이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끈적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좀 일부러 조금 작게 넣었는데 화면이 되게 크네요. 그래서 쇠박새랑 박새랑 이제 피해를 입은 상황입니다. 이게 제가 붙은 깃털을 가지고 와서 물에 씻어봤는데도 잘 안 씻어지더라고요. 이제 유성용제여가지고 그래서 문제가 좀 심각하고, 그리고 목표 곤충이 아닌 다른 곤충들까지 다, 그리고 거미류 뭐 이렇게 다 모든 생물을 잡아서 죽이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게다가 나무까지 피해를 좀 입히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삼월에 끈끈이 롤트랩 시행되기 전에 저희가 생명다양성 재단이랑 서울환경연합이랑 조사를 공동으로 했었는데, 이제 끈끈이 롤트랩 제거하면서 칼로 이렇게 그으니까 여기가 터져서 여기로 균사가 침입해서 뭐 고사 위기가 있거나, 이거는 사실 팥배나무인데 팥배나무가 수피가 굉장히 아름답고 단단한 나무인데 이 수피가 다 터져가지고 좀 기이하게 된 모습이고, 그리고 이건 벚나무가 이제 이렇게 막, 예, 칼질을 하니까 양쪽으로 벗겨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건 참나무과 류인데, 어, 이 끈끈이 롤트랩 시행했던 못에 습기가 여름 내내 머금으니까 여기 지금 다 버섯이 핀, 균사가 지금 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나무에까지 피해가 있는 이 끈끈이 롤트랩, 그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이제 주장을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사진인데, 그랬을 때 이제 대벌레 그러면 잡아야 되지 않냐 구청에서는 계속 얘기를 하는데, 사실 새들한테 어머 네. <laughs> 새들한테 맡겨두면 된다. 이제 직박구리가 대벌레를 이제 먹이는 모습이고 아이한테, 곤줄박이도 대벌레 물고 있는 모습. 그래서 숲은 그냥 냅두면 숲의 존재들이 알아서 한다. 이런 이야기 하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